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큐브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clears throat> 큐브를 맞추는 거 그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큐브를 맞춰볼 텐데요. 큐브는 제가 준비한 큐브의 단계는 총 팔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팔 단, 그 팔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큐브를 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큐브를 이렇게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저는 됐나요? 이 정도로 다 섞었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렇게, 어, 일주일에 한 번 큐브 맞추는 영상이 올라갑니다. 어, 그래서 일주일에, 어, 일주일에 이 단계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이 단계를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와 이 단계, 삼, 사 단계는 다음 주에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일 단계는요, 바로 십자수 맞추기입니다. 아까 설명했나요? 안 했나요? 자, 저는 흰색으로 십자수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자수는요, 다른 공식 같은 게 없어요. 그냥 이것은 내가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 먼저 어, 이 하얀색이 어디 있는지 살펴볼게요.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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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용해서 십자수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겹쳐도 됩니다. 자, 먼저 가운데 있습니다. 자, 이것을 바로 위로 올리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네요. 이것도 올리면 바로 되네요. 자, 이거를 이렇게 됐죠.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해주면 모두 다 가운데로 오게 되고요. 얘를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돌렸을 때 안 되죠. 안 맞춰지죠. 자, 만약에 나는, 저는 여기를 맞춰보기, 난 여기를 맞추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한번 돌려보세요. 돌려보시면 어떤가요?
올라오면 바로 겹쳐집니다. 이렇게 여기 하나가 더 생깁니다. 그리고 얘도 볼까요? 안 되죠? 자, 얘를 이쪽으로 한 다음에 얘를 여기로 옮겨주면 짠! 십자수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돌렸을 때 안 나온다? 그러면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 돌려서 하나, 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 단계 전 십자수를 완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는 여기 중앙 맞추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이 십자수를 윗면으로 봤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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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맞추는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손으로 일단 해볼게요. 손으로 돌렸을 때, 자, 만약에 이렇게 앞뒤로 맞는데 이렇게는 안 맞는다. 자, 이럴 경우에는요. 이럴 경우에는 어떤 공식을 사용해줘야 돼요. 공식은 위로 올렸다가 이렇게 옆으로 했다가 이렇게 이것이에요. 자, 만약에 이렇게 앞뒤로 맞춰지거나 아니면은 아예 맞춰지지 않을 경우, 이렇게 계속 돌렸는데 맞춰지지 않을 경우에는요, 이 공식을 사용합니다. 자, 바로 오른쪽 두 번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한 번, 두 번. 다시 원래 제자리로 돌린 다음에 여기도 한 번, 두 번 위로 올려주시면, 자, 맞춰지지 않았죠? 자, 그럼 한번 돌려볼까요, 이제? 자, 빨간색 여기고 빨간색 여기 있으니까 얘를 딱 돌리면, 어, 이번에는 앞뒤로 안 맞춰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안 맞춰지네요. 자, 얘네 둘은 맞는데 얘네 둘만 안 맞아요. 자, 지금 근데요, 만약에 얘랑 얘랑 이렇게 바꾸거나 얘랑 얘가 바뀌면은 맞춰지겠죠. 어, 근데요, 여러분들 얘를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얘를 어떤 수로 해서라도 얘는 바뀌어지지 않을 겁니다. 얘를 빼서 딱 했을 땐 되지만 우리는 빼지 않고 바로 돌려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가 맞아야 되겠죠. 자, 이 공식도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왼쪽, 오른쪽이죠. 이때 왼쪽을 나한테 향, 향했을 때 그때 공식을 사용합니다. 자, 먼저 오른쪽을 내리고요. 그리고 여기를 윗면을 돌려주고 여기를 오른쪽으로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내려주세요. 자, 그렇다면 둘이 맞춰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모두 다 맞춰졌죠. 이거를 뒤집은 상태에서 십자수가 아래로 가도록 한 상태에서 삼, 사 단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다음 주에 꼭 영상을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